야가 와야지, 같이 오지, 차 타고 가야지.
장이나?
장이야.
장이 아니지.
장이야.
장이나?
어.
장난 아니야, 봐봐.
공 피하시고.
네?
공 피하시고.
아니, 맞아요.
아, 실력이 좋으시네.
상 또 있어. 어. 뭐, 가지고 노는 거지, 뭐.
상 죽겠잖아. 상 죽었네.
상상이지.
아, 상, 맞상 있네.
상을 먹어라.
바꾸네. 상을 바꾸자.
아니, 포도는 뭐.
자, 오.
아이고, 그 살아나네. 길이 없어지나, 그게?
글쎄요. 그러네. 잘 드시네요.
예?
누가 잘 드셔, 그래도.
이야, 아이고. 그건 저거지, 응?
이거 왜 죽여?
그거 어떻게 했나?
칼 주고 가지고. 그렇지. 어.
말이 나오는 거야? 걔는 말이 있잖아.
뭐? 아, 전 세계로 나가는 거죠. 전 세계로.
명절인데. 명절에 다 모이시네.
제천 발전과 대한민국 발전과 더 나아가서 우리 세계 시민의 한 일원으로서 나름대로 좋은 역할을
준영, 순대 다 갖고 오면 어떡해. 먹다.
여러분 의원님들 많이 도와주십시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것을 위해서 우리 연대를
아니, 저기다 이렇게.
나눠요, 나눠.
이 열나는 거 한번 찍어줘야 된다고.
이 사람을 찍어 잘 쳐서.
의해서 와가지고
가지고는
아,
이것저것 샀어요.
그래도 좀 싼 게 많이 있어요. 예, 그래도 뭐 작년 사는 게 좀 낫더라고.
명절 잘 보내시고.
예, 명절 잘 보내야지.
아이, 봉사활동 현장에 해야 돼.
그래서 현장에서 많이 뵀잖아.
아, 그러니까.
항상 이렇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 아유, 또 열심히 하셔가지고.
역전시장이 많이 활성화됐어, 그죠?
아주
아이고, 많이 투자는 좀 많이 했어요.
사람 많아졌어. 글쎄. 활성화 많이 됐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기 회장님도 계시네.
들어가세요.
아, 야, 회장.
저는 간다.
안녕하세요.
아, 참, 이렇게 또 쇼핑 나오셨구나.
안녕하세요.
예, 예.
예, 새해 복 많이
예,
예, 예.
받으세요.
쇼핑을.
그래서 많이 보셨어?
아니, 이제 왔어요.
아, 지금 막 오신 거예요?
예, 예.
많이 보세요. 새해 복 많이.
예.
이제 막 장보. 많이 보세요. 네. 네, 네, 네. 고맙습니다.